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킴아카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2026년도 건축직 전문 킴아카 교육강좌 OT 강좌예요. 여러분이 우리 교육과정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라는 과정을 설명드리면, 첫 번째 기본서 이론 과정이 있어요. 그 기본서 이론 과정은요, 9주에 완성이 돼요. 그 다음에 이 이론 과정을 들으신 분은 테마특강 강좌를 들으시면 되는데, 테마특강 강좌도 동일하게 9주차 강의예요. 그러면 이 이론서 강의와 테마특강을 어떻게 공부하느냐 그러면, 이론을 다 듣고 이렇게 테마특강 듣는 분도 있고요. 이 테마특강만 듣는 분들이 있어요. 이 테마특강이 인기 강좌거든요. 근데 테마특강 강의 듣다 보면 어떤 생각 들어? 기본 이론이 좀 부족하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해? 테마특강 강의를 수강하시고 이렇게 기본서 과정을 듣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기본서 이론과 테마특강을 들으시면 이렇게 모의고사 문제풀이, 예상문제죠. 예상문제풀이 진행을 하는데 4주 완성이에요. 자, 그 다음에 기출문제풀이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기출은 기출이다. 뭐라고요? 기출은 기출이다. 왜 그러냐면 기출이라는 거 여러분 사이버 국가고시센터 가시면요, 연도별로 다 나와요. 그리고 요즘에 그 온라인으로 여러분이 문제 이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나와요. 그런데 기출은 왜 기출이라고 했을까요? 기출은 그때 출제 당시의 기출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떨까? 기준이 바뀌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법령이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기출은 그 어느 정도 뭐냐면 그 성향, 응? 경향이나 어느 정도 관련된 내용을 크게 큰 그림으로, 아, 기출은 이렇게 출제가 되는구나라는 느낌이 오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자, 이 교육과정은 3에서 6개월이면 끝납니다. 그죠? 그런데 이론 수업을 듣고 이렇게 테마 특강 문제풀이를 듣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모의고사 문제풀이 가는 경우도 있고요. 다만 모의고사 문제풀이 가기 전에 테마 특강과 기출 또는 기출과 이론을 이렇게 병행하면서, 아, 어떻게 우리가 시험 문제 구성이 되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겠구나라고 스스로의 어떤 작전을 짜고 전략을 구성할 땐 이렇게 피드백을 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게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여러분들 많은 분이 오셨으니까, 자, 국가직 9급 보신다 손 들어보세요. 아, 그래, 안녕하세요. 자, 지방직 9급이다. 아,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자, 국가직 9급이 있고 국가직 있고 지방직 9급도 있어요. 근데 혹시나 군무원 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군무원도 보면 9급 있고 7급 있죠. 자, 9급. 예, 맞습니다. 아, 군무원 7급. 네. 시험 문제 경향이 약간 달라요. 그리고 국가직이나 지방직은 20문제가 전체 문제, 과목 20문제, 20문제, 20문제인데 군무원이나 7급 군무원은요, 25문제 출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국가직 7급에서 손 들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마 국가직 7급 같은 경우는 이제 과목수가 늘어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국가직 9급과는 달리 전체 문제가 25문제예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보실 때 약간 시간 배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7급 지방직이다 손 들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7급 지방직 같은 경우 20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킴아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이 그래요. 국가직이나 지방직 군무원 시험 볼 수도 있고요. 또 이 공사공단 있을까요? 아, 그래요. 이 공사공단 같은 경우는 가끔 그래요. 뭐 기사책으로 공부하면 될까요? 라고 해서 실제 시험장 가시면 놀래요. 이 기사 수준이 안 되는 게 꽤 있거든. 왜 안 될까요? 이 공무원 수준 7급 정도 수준에서 출제가 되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공무원을 보시는 분 중에 막 킴아카 강의 듣는 분 꽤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9급, 7급만 하지만 때에 따라 가끔 우리 킴아카 강의 듣는 분 중에 뭐 고시 공부하는 분들, 5급 공부하는 분들이 가끔 질문을 해요. 왜냐면 뭐 실제로 뭐 많은 그 교육 내용도 있고 교육 강좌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현재 건축계획 기본서 강의 정도 교재 내용을 보시면 뭐 사실 5급 정도 수준의 강의할 수 있는 교재가 많지는 않다고 하고, 또 과거부터 제가 이제 국가직 또는 우리가 5급 공무원 관련되는 강의를 했었기 때문에 그 교재에는 그런 내용들이 녹아져 있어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끔 찾는 분들이 계시고요. 자, 그럼 일단 정의한 건 굉장히 다양한데 여기서 국가, 그쵸, 지방, 군무원 시험 문제 출제이 같을까요? 서로? 다르죠. 서로 달라요. 다르고요. 그러면 국가직 9급과 국가직 7급 유형이 같을까요? 달라요. 기간별로 달라요. 그러면 작년에 본 시험 문제와 올해 시험 문제 경향이 같을까요? 달라요. 아, 뭔 소리입니까? 그때그때 달라요. 왜냐하면 시험 문제라는 건 출제를 한 사람들의 그 성향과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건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회적 변화라든가 요구도가 있잖아요. 그런 요구도의 변화를 또 시험 문제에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건축 공부가 어려운 게 우리나라 건축 기준이 자주 바뀔까요? 아니면 잘 안 바뀔까요? 너무너무 자주 바뀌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공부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건축계획, 건축계획학과 건축구조학을 두 과목을 이렇게 동시에 집어넣는데, 그죠? 자, 건축계획은 이 분류가 총론 분야가 있고요. 각론. 이 각론이 뭐죠? 각 건축물의 용도별 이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환경, 설비, 건축사, 법규 이렇게 나눠졌어요. 잘 보시면 국가직 9급 같은 경우와 지방직 9급은요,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한 기관에서 출제를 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시험 문제 분포를 보면 유사하게, 그쵸? 같은 연도니까 작년 거와 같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국가직 9급이나 지방직 9급 같은 경우 평이하게, 그쵸? 일정한 유형으로 나왔는데 각론 범위가 가장 많았죠. 20문제에서 9문제예요. 거의 절반에 가깝죠. 그죠? 이 총론과 각론만 하면 그래, 거의 절반이 넘어요. 그 정도로 각론 비중이 높았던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환경도 한 문제, 설비 세 문제. 어때요? 상대적으로 환경 파트가 조금 더 많긴 하지만 어쨌든 두 개를 합하면 뭐 3개, 4개 정도 이상 되죠. 그죠? 자, 법규 문제 똑같이 세 문제 나왔어요. 그러니까 국가나 지방직 문제 유형은 우리가 25년도는 평이했고 유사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그 여러분들이 혹시 뭐 올해 시험 보셨다 손 들어보세요. 예, 우리가 이제 요번에 올해 시험은 좀 평이한 편이지만 내년엔 어떻게 갈까요? 내년도 그럴까요? 알 수 없습니다. 그 왜냐하면 시험 문제라는 게 약간 이렇게 파도를 타요. 이 파도를 타다 보니까 어느 해는 굉장히 좀 이렇게 평이했지만 또 어느 한간에 약간씩 난이도가 변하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가장 평균적으로 추세에 반영한 이 교재, 이 킴아카 교재 정도 보시면 크게 무난하게 성적을 받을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군무원 시험 문제인데, 군무원 시험 문제에 보면 9급과 7급이 분포도가 많이 달라요. 그죠? 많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보면 7급 군무원 같은 경우 각론 문제가 굉장히 출제 많이 됐습니다. 25문제 중에 13문제니까. 그죠? 그런데 9급 같은 경우는 6문제 정도밖에 안 나왔죠. 그러니까 달라. 총론 비중이 굉장히 높았어요, 이번에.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럼 국가직과 또 비교하면 또 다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응시하는 기관에 따라 출제의 빈도가 좀 달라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때그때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킴아카 강좌는요, 그 각 법문과 타이틀에 그때 시험 문제 유형과 포인트를 알 수 있도록 제가 범례 표기를 따로 했어요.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그 범례 표기를 따라서 여러분이 요번에 군무원 시험 공부한다 그러면 공부는 처음에 함께 하지만 시험 바로 직전에 기본서 이론 싹 보면서 아, 앞으로 군무원의 요쪽에 많이 나왔던 부분이니까 이걸 군무원 많이 공부해야지. 뭐 국가직 본다 그러면 아, 국가직은 요쪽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공부를 좀 해야지. 시험 보기 직전에 이제 한 달 정도 남겨놓고 기본서 이론을 쫙 이렇게 복습하다 보면 금방금방 캐치가 된다고 합격생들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그렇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근데 국가직 아직 시험 문제 안 봤기 때문에 24년도 출제 경향인데 보면은 그죠? 이 각론 비중이 아주 높진 않아요. 그죠? 그런데 상대적으로 지방직 같은 경우 작년에 와, 세상에 20문제 중에 9문제가 법규가 나왔어요. 이거 법규 시험 문제, 계획 문제야. 이거 건축계획 문제인데도 그래요. 그죠? 이렇게 너무 과다하게 한쪽에, 특히나 우리 건축계획학이라는 범위에 법규가 있긴 하지만 좀 약간 불균형적인 어떤 문제가 나온 적도 있어요. 근데 올해도 그럴까요? 알 수 없습니다. 매년 달라지, 그때그때 달라요. 그러니까 대비를 충분히 우리가 파도를 타니까 가장 출제 빈도가 높거나 하는 부분을 중점으로 보되 약간의 떨어져 있는 거는 가볍게 보셔야지 점수가 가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건축계획을 보면 어떤 생각 들어요?
일단 총론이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거는 정답이죠. 응? 가장 높아요. 각론. 왜? 각 건축물의 용도별 이론이잖아요. 계획이 뭐라고요? 계획의 가장 중추가 각 건축물의 용도별 이론, 설계를 하기 바로 직전에 필요한 그 계획 기준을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각론 출제 빈도가 가장 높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어떤 분이죠? 어떤 분이 지금 공부하고 있죠? 공무원이 되고자 하시는 분. 그죠? 그 공무원이라는 것은 뭐에 따라 법을, 건축을 집행해야 될까? 법규에 따라. 그러다 보니까 법규의 출제의 비중이 뭐 약간 뭐 국가나 지방정 세 문제지만 이렇게 군무원이나 또는 우리가 7급 같은 경우는 빈도가 좀 높을 수 있더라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박스 친 건 다 뭘까요? 5개 이상 출제가 된 것들. 그죠? 5개 이상 출제가 된 것들 보면 그렇죠. 기간별로 약간 다르죠. 기간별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부하실 때 건축 이론을 한다 그러면 전체적인 수업을 진행하지만 시험 보기 바로 직전에 한 달 전엔 그 기본서 강의를 쭉 보면서 어디 부분에 더 힘을 써야 할지 파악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여러분이 만약 자 7급 국가직을 준비하십니다. 그러면 자 시험 문제 흐름이 국가직, 지방직, 군무원 이렇게 진행하죠. 그럼 여러분 뭐 구급공무원 시험 안 볼 거예요? 지방직 안 봅니까? 군무원 안 봅니까? 그리고 7급만 공부합니까? 그럼 어떻게 적용을 해요? 무슨 얘기냐? 시험장 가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비를 해야 되는 훈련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 가급적이면 이 중에 한두 개는 같이 보겠죠. 한두 개 같이 볼 수 있어요. 근데 물론 7급만 공부한다라고 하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왜냐면 자기 목표가 있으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험 기회가 생긴다 그러면 다른 기관의 시험도 한번 실제 가서 우리가 연습상 훈련한다 가정한다면 아주 좋은 훈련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구조 파트입니다. 이 구조 파트는요, 총론, 역학, 토질기초, 철근 콘크리트, 철골, 일반. 일반이 뭘까요? 일반은요, 목구조라든가 조적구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저는 이렇게 유형 공부를 하고 있는데, 현재 국가직 구급을 보면 총론 3문제, 역학 5문제 쭉 나오죠. 딱 보니까 뭐가 출제 빈도가 높아요? 역학 출제 빈도가 아주 높죠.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너무너무 높죠. 철골은 그렇게 아주 높진 않지만 때에 따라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역학과 철근 콘크리트와 철골 구조가 굉장히 대세가 되더라. 그 중에 역학 문제는요, 우리가 산수 문제 나오죠. 역학 문제 어렵다 손 들어보세요. 자신이 없어요? 예, 손 내리시고. 자, 자신 있다. 좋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뭐 킴아카 강좌, 역학 강좌 들으신 분들은 합격생들 얘기하실 거예요. 어렵게 공부했대요? 쉽게 공부했대요? 너무 쉽게 공부했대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뭐 건축기사 공부하셨죠? 건축기사 자격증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건축기사 자격증 취득했어요. 이 건축기사 시험 문제 같은 구조는요, 계산 문제가 무지하게 많이 나오죠. 특히 역학 문제가 많죠. 그런데 사실 공무원 시험 문제는 기사 문제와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계산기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계산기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럼 계산기 쓸 수 있는 아주 복잡다답한 문제는 오히려 출제가 되지 않고요. 개념적으로 풀어야 되는 산수 문제가 나와요. 그런 문제라면 킴아카 강의 꼭 들으셔야 돼요. 왜? 뭐 우리가 아주 쉽게 아주 빠르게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해법들을 알려드립니다. 해법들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역학 문제 킴아카 강의 들으시면 그게 어렵지 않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분명히. 자, 그 다음에 철콘크리트 구조인데 <clears throat> 공부가 어려워요. 왜 어렵냐 그러면 철콘크리트 구조라는 건 뭐예요? 구조 기준이죠. 구조 설계 기준인데 구조 설계 기준이 간단해요? 굉장히 복잡해요. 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구조 설계 기준을 다 공부한다. 이렇게 출력하면 이 정도 나와요. 그거 다 공부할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킴아카가 고민하고 고민해서 정말 출제가 된 거, 또 출제가 될 만한 것들만 모으고 모으고 모아놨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기준 같은 걸 보다 보면 야, 이거 정말 너무나 방대한 거예요. 그래서 뼈를 깎고, 그쵸, 고름을 짜듯이 굉장히 그 불필요한 거를 빼느냐고 무지하게 노력을 해서 이렇게 철콘크리트 교재 안에 들어가 있고요. 철골 문제도 사실은 뭐 국가나 지방직에 비해서 군무원 출제 빈도가 좀 높은 편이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중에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것들만 공부를 해야지 여러분의 득점에 도움이 돼. 근데 뭐 5만 가지 다 집어넣고 막 5만 가지 다 놓고 공부하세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최근에 개정된 거 앞으로 출제될 만한 것들 중심으로 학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내용을 쭉 보니까 지금 자, 국가나 지방직이죠. 이 국가나 지방직 보면 큰 차이가 없죠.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국가나 지방직 구급 문제는 거의 유사한 패턴으로 나와요. 나옵니다. 출제 어떤 그 분포도가 비슷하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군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제 구조 같은 경우는 비슷한 수준 같지만 자, 기초 부분이 군무원에 많이 나온 적도 있어요. 9급에, 그죠? 뭐 7급에 많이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나 철근 구조가 굉장히 출제비 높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군무원이나 국가나 지방의 가장 기본적인 포인트가 역학, 철근 콘크리트, 철골이 아주 중점 두고 학습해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7급 국가직이나 7급 지방직 분포도인데 약간 다르죠. 약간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학이라든가 철콘크리트, 철골이 그래도 뭐 국가직 7급에서 중요하게 학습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 드세요? 기간별로 다르다. 그죠? 직급별로 다르다. 그 다음에 작년과 올해가 같다고요? 아니에요. 그때그때 달라져요. 왜? 출제하는 사람, 그 다음에 검수하는 사람들의 인원이 바뀌기 때문에 그 어떤 나름대로, 하지만 중요한 건 뭘까? 그렇다. 그러면 5만 가지 다 공부를 해야 될까요? 어떤 생각 드세요? 아니죠. 킴아카는 고민 고민을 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보다 여러분이 효율적으로 합격할 수 있도록 교재 관리합니다. 그래서 교재의 내용을 보면 굉장히 그래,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 잘 체크를 했어. 그러면 어떻게 우리 기본서 이론을 교육받을까요? 기본서 이론. 그럼 킴아카 이론서예요. 킴아카 이론서, 킴아카 이론서입니다. 킴아카 이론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각 그 본문에 보면 이 기출기관 연도를 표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국 25다 그러면 뭘 얘기할까요? 25년도 국가직 9급 기출문제고요. G24다 그러면 24년도 지방직 9급 기출문제고요. 7국 20이면 우리 국가직 7급인데 20년도 기출문제고요. G24 그러면 지방직 9급 24년도 기출문제고요. 군 25다 그러면 9급 군무원 25년도 기출문제예요. 7군 24 하면 우리가 7급 군무원 24년도 기출문제예요. 이렇게 해서 그 본문의 중간중간마다 어느 부분이 출제가 된 걸 표기를 했어요. 왜 이렇게 표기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힘을 써야 할 것과 힘을 쓰지 않을 것. 그래서 여러분이 전체적으로 쭉 공부하시다가 특히나 어떨 때 한 달 정도 남겨놓고 기본서를 다시 공부해요. 그럼 무슨 생각해요? 아니 지금 뭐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기본서 어떻게 공부해요? 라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처음엔 끝까지 쭉 보시겠죠. 그 다음에 시험 앞두고 한 뭐 2, 3주 정도 앞두고 기본서를 딱 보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응시하고자 기관 있죠? 그 기간에 출제 이렇게 빈도를 공부하면 좋아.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기 어려우니까 어떻게 돼요? 타이틀에다가 맨 앞에 타이틀에 뭘 집어넣어요? 범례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현재 큰 목차, 그 다음에 학습 테마, 그 다음에 국지군. 위에는 윗줄은 9급, 밑에 줄은 7급이에요. 그럼 현재 이 유형을 딱 봤을 때 뭐가 돼? 이 유형을 봤을 때 지방직에 최근에 출제가 됐구나. 그럼 지방직에 최근에 출제가 됐는데, 그쵸? 약간 뜨문뜨문하죠. 그러면 이거는 뭐 그래, 지방직에 뭐 25년도 출제가 됐지만 약간의 어떤 인터벌이 있었고요. 자, 이걸 보면 21, 22, 23, 연속적으로 세 번이나 나온 적이 있었죠. 국가직. 그럼 국가직 대비할 때 그래도 앞으로 여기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뭘 생각하냐면 여러분이 응시하고자 하는 기간에 시험 문제 유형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이렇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범례 표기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현재 여러분 무슨 생각해요? 딱 킴아카 교재를 보면 아, 이때 이렇게 출제가 됐구나. 기출문제를 보지 않아도 문제의 유형을 금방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중요하게 나오는구나. 라는 게 다 표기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말씀드려서 여러분이 만약 공부를 하신다 라고 하신다면 일정한 흐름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지금 건축 기본서 이론 몇 주차? 9주에 완성이 돼요. 9주. 9주면 한 두 달 정도 되는 게 있죠. 두 달. 자, 테마 특강 몇 주? 9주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개 공부하면 어떻게 될까? 한 넉 달이면 되겠죠. 근데 이 두 개를 패스트 트랙으로 한다면 뭐 두 달도 가능하고 한 달도 가능하겠죠. 우리가 온라인 강의를 쭉 찍어 놓게 되면 여러분이 좀 더 패스트 트랙으로 볼 수 있는 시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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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하고 이렇게 진행하는데 여러분이 때에 따라선 이렇게 뭐 3개월 내지 6개월도 가능할 거다. 근데 저는 어떤 생각 드세요?
지금 준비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킴아카 OT를 듣고 있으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공부하신다면 가장 적합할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이 시험 볼 때 이 킴아카 교육강좌의 흐름과 함께 공부를 하시면 큰 무리 없이 합격하실 거고, 면접 특강 어떻게 할까요? 킴아카 수강생은 무료로 면접 특강 해드려요. 교재 자료도 무료로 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어떤 기관에 응시하든, 그죠? 이 교육강좌 교재 내용을 보시면 기본서가 제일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 이론부터 착실하게 듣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 합격하는데 큰 지장이 없을 거라 봅니다. 여러분 본 강좌에 뵙도록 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